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일본어학원 강남 캠퍼스에서 EJU를 공부를 해서 게이오 문학부에 합격한 성태욱이라고 합니다. 소감이라고 말하자면 사실 저는 게이오를 쓸 때 게이오만 오직 단위의 이 한 학교만을 목표로 하고 지원을 했고, 또 그거에 맞춰서 이제 면접 준비라던가 본고사 준비 같은 것도 해서 굉장히 뭐랄까 준비를 탄탄히 해서 그런지 어느 정도의 합격 가능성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뿌듯한 입장입니다. 네, 사실 일본어 하면 한국에서는 당연히 시사다, 일본어 하면 시사라는 이미지가 저한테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바로바로 들었기 때문에 주저없이 바로 시사를 골랐던 것 같아요. 현재 400반과 탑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실 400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숙련된 일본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수월하게 수업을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이후 탑반에 올라가게 되는데, 탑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0반도 물론이지만 이제 사설이라고 하는 일본어로 된 이제 기사 같은 것들을 이제 번역을 하고 한국어로 번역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거를 읽어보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실제 사용되는 단어들을 이제 본고사 단어들과 함께 외우게 됩니다. 또 본고사와 그리고 면접을 볼 때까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황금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탄탄하고 이제 수업이 짜임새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여러한 케이스들의 수강생이 달마다 바뀌는데, 그러한 수강생들을 맞춤으로 이제 강의 스타일도 변경도 하시고 굉장히 역시 황금자 선생님이다 라고 할 만한 그러한 강의 구성이었습니다. 그 실전 EJU 시험과 같이 이제 똑같은 시간을 지켜서 이제 실전처럼 수업을 하기 때문에 사실 실전 EJU에 가서도 딱히 큰 긴장이 되지 않았고 그냥 수업 듣듯이 시험을 봤습니다. 그리고 본고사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문과라서 소논문이 본고사였는데, 본고사 수업 또한 이제 코야스 선생님이 굉장히 디테일하신 분이셔서 이것저것 되게 코마카이한 부분까지도 이제 잘 알려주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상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준비를 해 주셨기 때문에 거의 예상에 적중했다고 할 정도로 준비가 돼 있어서 저는 큰 무리 없게 수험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1차적인 목표가 있다면 게이오 대학교에 가서 재밌게 그리고 즐겁게 제가 만족할 수 있는 대학 생활을 하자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놀고 그리고 잘 공부하라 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본어 EJU 수업을 탄탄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구성을 하고 그것을 200% 수업 시간에 200% 집중을 하고 그리고 뒤에 수업이 끝난 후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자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상 그게 진짜 중요한 게 수업 시간에 200% 집중을 하는 것, 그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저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앞에 무조건 앞자리에 앉아서 선생님이 목소리 크게 들리고 그리고 또 청해 같은 그러한 스피커로 나오는 소리 또한 크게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앉아서 바로바로 제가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드리고 선생님으로부터 오는 피드백도 이제 수용을 하고 제가 질문을 드리고 답하는 그런 게 굉장히 소홀한 앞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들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수업이 끝나고 난 후 두세 시간씩 오버워치나 배틀그라운드 같은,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수험생분들은 자기가 좋아하시는 독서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넷플릭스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본인이 좋아하신 걸 하면 되는데, 이렇게 휴식을 주어지는 거 그리고 수업 시간에 200% 집중을 하는 거, 이렇게 잘 놀고 잘 공부하는 것만 지키시면 저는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으시라고 생각이 됩니다.